아, 일단 이거 바로 Let's go!
All I know is we could go anywhere, we could do anything, go whatever the mood we're in. All I know is getting lost late at night under stars, finding love standing right where we are. Your lips.
안녕하세요, 유찬스입니다.
And I alone, people maybe
자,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구일에 발매한 퍼스트 클래스 플라이트 모델입니다. 할 이야기가 많은 신발이기 때문에 빠르게 전체적인 디테일 훑고 가겠습니다. 자, 화이트 컬러와 조던에서 잘 사용하지 않는 귀한 컬러인 옐로우 컬러가 사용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통 펀칭이 된 가죽이 사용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퍼스트 클래스 플라이트라는 닉네임답게 여기 퍼스트 클래스 티켓이 이렇게 신발에 적혀져 있고, 뒤는 이제 수화물을 의미하는 그런 바코드, 그리고 이십삼 번 넘버링과 이렇게 마이클 조던의 이 깨알 같은 사인까지 가지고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. 자, 설포 쪽은 이렇게 레드 라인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었고, 이 가죽으로 장식된 이 탭까지 이렇게 뒷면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인솔도 이렇게 나이키 에어 로고가 적혀진 노란색 인솔이 사용이 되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아주 찰떡같이 어울릴 것 같은 yellow shoelace가 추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
go anywhere, we could do anything, go whatever the mood.
지금 현재 시세가 황금 사이즈를 제외하고는 조금은 이제 큰 사이즈들은 거의 정가 구매, 그 뭐 일 치킨, 이 치킨 정도면은 지금 구매가 가능한 그런 신발입니다. 이 약간의 이 펀칭 가죽 때문에 호불호가 뭐 갈린다는 그런 의견이 있는데, 실제로 봤을 때는 정말로 정말로 너무나 이쁜 모델입니다. 이 모델의 실패 요인은 딱 하나, 스토리텔링, 스토리텔링의 부재, 실패가 문제인 것 같습니다. 그거 외에는 신발 자체는 왜 이 가격인지조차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정말로 너무나 멋있고, 이 옐로우 컬러가 사용된 이 조던들은 정말로 귀한 거기 때문에 아주 저점에 지금 입문이나 아니면은 아 조금 특별한 걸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 좋은 모델이 아닐까 싶습니다. 이제 코디 하실 때는 이제 나이키 랩나인의 의류 뭐 색깔을 맞추셔서 셋업을 해서 입으시던가, 아니면은 techwear에는 정말로 뭐 이거 이길 녀석 없을 만큼 너무나 딱 떨어지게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만약에 그런 류의 옷을 많이 입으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정말로 이 가격에 이 최고의 대안이 아닐까 싶습니다.
자, 이렇게 강력함과 얌전함 이 두 가지 모두를 다 표현해낼 수 있는 신발이기 때문에 이런 활용도도 굉장히 많이 높다고 생각합니다. 이게 First Class Flight라는 이 스토리가 정확히 사람들이 이해를 못하게끔 이 신발이 나와가지고 살짝은 이 스토리의 부재가 이 신발을 가치를 살짝은 아쉽게 하는 그런 점이 있습니다. 이 바코드는 왜 있는 것이며 이 퍼스트 클래스라고 해서 이것까지는 이해하는데 이제 뭐 정확한 이런 스토리 라인을 여기에 정확히 심어주지 못했기 때문에 저평가가 되고 있는 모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이제 신상에 요즘 계속 나오는 모델들보다 조금은 발매가 된 그런 모델들을 자꾸 보여드리는 이유가 이제 새롭게 이제 조던에 관심을 가지시거나 이제 요즘 유행하는 이런 신발들 때문에 이제 입문을 하시게 된 분들이 많기 때문에, 그러면 이제 그 전에 발매됐던 모델들에 대해서는 모르고 이제 지금 나온 것들이 이제 막 높은 resell가를 막 형성하고 있고 막 이런 제품들에만 이제 정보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발매가 지난 제품들을 요즘에 계속 신제품을 제외하고 이렇게 업로드를 하는 그런 이유기 때문에 이렇게 그 전에 발매된 모델들도 이렇게 아주 좋은 가격에 이런 멋진 모델을 구입할 수 있는 모델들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저도 조회수 생각하면은 신제품만 계속 보여드리고 싶은데 뭐 신제품 진짜 웬만한 거 다 있는데 이거를 찍어야 이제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드리니까 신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분들도 많이 리뷰를 해주시고 해가지고 제가 또 눈물을 머금고 조회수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. 옛날 거 올리는 거랑 요즘 거 올리는 거랑. 하지만 그거는 제가 또 다른 분들한테 양보를 많이 하고 예전에 발매됐던 요런 진짜 조던들을 계속 업로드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또 부탁드립니다. 진짜 조던 입문이나 요런 거 한번 고민하시고 계신 분들은 진짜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. 한번 유찬스 믿고 한번 지르셔도 진짜 후회 없으실 모델이라고 저는 강력히 추천합니다. 그리고 이 옐로우는 진짜 이 조던에서 귀한 색깔이기 때문에 이거 진짜 또 언제 날아갈지 모르는 그런 모델입니다. 제가 볼 때 진짜 이거 힙합 씬이나 이런 분들 또 이거 눈에 꽂히시면은 제가 볼 때 또 이거 언제 날아갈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아주 가격 좋을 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의 스니커 리뷰도 이렇게 마무리 해보겠습니다. 저는 이제 또 다음 모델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들리지 않아 what you say. 이 아픔이 난 행복해. 나를 불쌍해하는 네가 내 눈엔 더 불쌍해.